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인들이 해외로 나갔을 때 가장 먼저 듣는 소리는 바로 일본인이나 중국인이냐는 말이었습니다. 그 후에야 세 번째로 겨우 듣는 말이 바로 한국인이냐는 소리였죠. 그도 그럴 것이 그때까지만 해도 일본의 문화가 아시아를 대표하는 분위기였고 중국은 인구가 많아서 전 세계 어디에든 중국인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은 먼저 한국인이냐고 물어보고 맞다고 대답하면 좋은 대접을 해주기 때문인데요. 사실 한국은 몇 년 전이나 지금이나 큰 변화 없이 세계에서 손꼽히는 경제대국인데 우리는 왜 이제야 비로소 그에 걸맞은 대우를 받게 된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문화 덕분입니다. 현재 드라마와 노래, 영화 등의 한국의 문화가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적인 유행을 선도하고 있다는 것은 이제 말하면 입만 아플 지경에 이르렀죠. 이와 관련하여 한 중국인은 유럽에 방문해서 한국인과 중국인으로서의 대우를 직접 경험해보고 큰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중국인이 대체 어떤 경험을 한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인의 사연입니다. 저는 중국의 대학생으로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중국인으로서 자부심이 높았고 조국을 무척이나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꿈에 그리던 이탈리아로 여행을 가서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되었고 제 조국과 한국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다시 중국으로 돌아가기 전 이번 여행에서 느낀 점을 여기에 글로 작성해보려고 해요. 일단 저는 평생 동안 중국이 최고라는 교육을 받고 자랐습니다. 전 세계인들은 중국을 존경하면서 두려운 감정을 느끼고 있으며 중국인들은 어딜 가나 환영받는 민족이라고 교육받았죠. 부모님 또한 제가 중국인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교육을 받고 자라다 보니 저는 이번에 학교 방학을 이용해 그간 꿈꿔왔던 이탈리아 여행을 가게 되었어요. 저는 중국에서도 꽤나 엘리트 교육을 받은 학생으로 영어는 어느 정도 구사할 수 있으며 서구권 사람들이 중국어를 모를 리도 없다고 생각했기에 언어 문제에 관해서는 그다지 걱정되는 부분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탈리아인들이 제가 중국인인 줄 모르고 제게 인종차별을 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해서 몇 달 전부터 운동만 엄청나게 하고 갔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저는 이탈리아에 도착했고 이곳은 생각보다 훨씬 인상 깊었습니다. 도시마다의 특색과 매력이 전부 달라서 무척이나 아름다웠거든요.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하나 있었어요. 만나는 이탈리아인들마다 전부 저보고 한국인이냐고 먼저 물어봤기 때문이에요. 분명 중국에서는 중국인은 우수하며 전 세계인들이 우러러보는 민족이라고 배웠는데 현실은 달랐던 것이죠. 특히나 젊은 세대일수록 제게 뭔가를 기대하는 눈빛으로 한국인이냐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았고 제가 중국인이라고 대답하면 실망하는 기색이 역력했어요. 저는 제 자신이 계속 중국인이라고 설명을 해야 하는 이 상황도 화가 났지만 중국이 한국에 밀린다는 현실도 굉장히 못마땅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저를 왜 한국인이라고 생각한 거냐고 물어보게 되었어요. 그러자 제가 키도 크고 덩치도 커서 한국인인 줄 알았다고 답하더군요. 제가 선글라스를 끼고 다녔기 때문에 이들은 제 체형만 보고 한국인이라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중국인임을 밝히면 이탈리아인들은 제게 적대감을 보였고 마스크를 쓰는 시늉을 하며 저를 조롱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가끔은 인종차별성 발언도 서슴지 않으며 제게 모욕감을 주는 사람도 있었죠. 저는 화가 나기도 했지만 그동안 제가 중국에서 받았던 교육이 정답이 아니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어쨌든 자꾸만 한국을 먼저 찾는 이들에게 질려버린 저는 이제 귀찮아서 한국인이냐고 물어보는 질문에 그저 고개만 끄덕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이들은 저를 한국인이라고 착각했는지 환호성을 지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해명하기에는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기대에 찬 눈동자를 보이고 있어서 저는 졸지에 한국인이 되어버렸어요. 중국인인 저를 보고는 차가운 시선을 보내던 이들이 한국인이 된 저에겐 먼저 말을 걸며 따뜻하게 맞이해주는 현실에 저는 안타까운 감정이 들기도 했죠. 어쨌든 이탈리아인들은 중국 리그에서 뛰었던 김민재 선수를 외치며 Do you know Kim? 이라고 연신 물어봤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같은 기본적인 한국어를 구사하며 자꾸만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이렇게 벌떼처럼 몰려든 이들을 실망시켰다간 무슨 일이 벌어질 것만 같았기에 저는 한국 드라마를 통해 배웠던 기본적인 한국어를 구사하며 한국인 행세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이탈리아 한복판 여기저기서 한국어가 들리는데 정작 한국인은 없는 이상한 상황이 이어졌고 저는 제 거짓말이 들통날까봐 식은땀까지 흘리며 긴장했습니다. 그리고 이들 중에 어린 소녀들은 저를 끝까지 따라오기 시작하더니 마주치는 사람들에게 제가 한국인이라고 소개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저는 가는 곳마다 사진을 찍어줘야만 했습니다. 가끔 한국 드라마를 보지 않으면 절대로 반응할 수 없는 고난도 질문들이 날아오긴 했지만 다행히 중국에서 한국 드라마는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고 저도 한국 드라마를 꽤나 많이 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반응할 수 있었죠. 이렇게 저의 한국인으로서의 기묘한 여행은 계속되었고 하다못해 식당에서도 이상한 일을 겪었습니다. 식당 여종업원이 저보고 한국인이냐면서 자신은 한국 드라마 팬이라며 자신이 좋아하는 한국 배우 사진을 보여줬거든요. 그러고는 이 사람이 한국에서도 인기가 많냐고 물어보더군요. 그녀의 물음에 저는 그저 어색한 미소만을 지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음식이 나왔는데 제가 주문한 음식 말고도 사이드 메뉴가 추가로 나왔더군요. 일전에 이탈리아의 다른 도시에서 이런 음식을 먹었다가 추가 요금을 낸 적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주문하지 않은 음식을 치워달라고 요청했죠.
그러나 종업원은 이곳 주방장인 자신의 아버지도 한국 드라마를 좋아한다며 이건 드라마 시청료라고 생각하고 먹으라고 했습니다. 한국인들은 해외의 식당에서 무료 음식까지 제공받으며 환영을 받고 있다니 도대체 한국의 위상은 어느 정도까지 높아진 건가 싶어서 저는 굉장한 충격을 받았답니다. 이 서비스 음식을 먹으면서 이제는 중국인으로서 분노가 끓어오른다거나 자존심이 상한다거나 하는 감정이 드는 게 아닌 어딜 가나 잘 대우받는 한국인들이 너무 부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딱히 인정받으려고 노력하지도 않는데 오히려 남들이 추켜 세워주는 한국의 저력에 감탄하기도 했죠. 식사를 마치고 식당을 나오는 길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청소부 아주머니가 저를 보더니 자신의 딸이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다며 제게 자신의 딸과 영상통화 한 번만 해달라고 요청했거든요. 제가 만약 한국인이었다면 이런 아주머니의 요구에 자랑스럽기도 하고 조국에 계신 어머니가 생각나기도 해서 흔쾌히 요구를 받아들였겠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저는 한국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영어를 못 알아듣는 척하며 황급히 그 자리를 빠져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한평생 중국인으로서의 자부심을 잃지 않으며 살아왔던 저지만 처음으로 한국인으로 살아간다는 건 어떤 기분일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라는 사람은 변함이 없지만 제 국적에 따라서 저의 이미지는 극과 극을 오간 것을 보면 한국은 적어도 중국보다 두 수는 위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어요. 한국을 무시하고 한 수 아래로 봤던 중국의 생각은 그저 우리의 우물안 개구리 같은 생각일 뿐이었고 전 세계인들은 오히려 중국보다 한국을 훨씬 좋아하고 수준 높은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뜻하지 않게 한국인이 되어 연예인 같은 대우를 받았던 이날의 경험을 제외한다면 중국인으로 돌아온 저는 늘 차갑고 어딘가 모를 차별적인 대우를 받았거든요. 그리고 이번 여행에서의 이러한 경험은 공산당의 교육에 의문을 갖기에 충분했죠. 이번 여행을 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우리의 적은 한국과 미국, 일본, 그리고 인도와 베트남 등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고 느꼈는데 이번 여행을 마치고 든 생각은 중국이야말로 전 세계의 적이었구나 싶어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과연 중국이 자화자찬이 아닌 한국처럼 구태여 자랑하고 다니지 않아도 이역만리 떨어져 있는 국가의 사람들에게까지 사랑을 받게 되는 날이 올까요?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평생을 중국에서만 살다가 나온 해외에서 충격을 받게 된 중국인의 사연이었는데요. 현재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유럽 전역에서 한국인만 보면 그렇게나 반겨준다고 하니 이들의 이런 환대는 동양인이면 전부 한국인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닌 그저 한국을 좋아해서 한국인을 찾기 위해 한국인이냐고 먼저 물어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 글에 대한 다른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떤지 댓글을 통해 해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네가 갔던 곳은 나폴리가 아닌가 싶네. 실제로 나폴리 축구팀에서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는 김민재 덕분에 안 그래도 높았던 한국의 인기는 현재 하늘을 찌를 듯 높아져 있다. 한국인이 환영을 받는 이유는 좋은 이미지 덕분이야. 그들의 수준 높은 문화와 미디어는 한국의 이미지를 세련되게 만들었거든. 실제로 한국인들은 그러한 이미지에 부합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들은 매너가 좋고 친절한 사람들이거든. 한국인들이 어딜 가나 환영받는 건 다 이유가 있어. 중국이 한국처럼 인정받고 싶다면 먼저 자신들 스스로부터 돌아볼 필요가 있어. 매번 남에게 피해를 끼치고 이렇다 할 문화도 없는데 누가 너희를 좋아해 주겠어? 한국의 인구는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제 나라에서 한국인과 마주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죠. 그럼에도 제가 아시아인을 보면 먼저 한국인이냐고 물어보는 이유는 그냥 한국인이 맞기를 바라면서 일말의 희망이라도 걸어보는 거예요. 나도 마찬가지야. 그동안 한국 문화를 즐기며 배운 한국어를 쓸 수 있을 만한 상황이 거의 없으므로 나는 한국인 관광객만 보면 반가워서 한국어로 말을 걸곤 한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